사랑하는 친구들 안녕하세요. 사랑이 아빠입니다. 사랑이가 또 치과에 왔네요. 네, 오늘은 사랑의 정기검진, 네, 에피소드 15번째 이야기입니다. 자, 과연 오늘 어떤 치료를 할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선생님 오셨습니다. 자, 오셔서 체크하고 계세요. 제가 한 달마다 와서 지금 정기검진을 하고 있거든요. 네, 꼼꼼하게 선생님께서 이가 잘 맞물리는지, 네, 체크하고 계시는 겁니다.
이거 송곳니 좀 이제 제 위치 좀 잡아주려고요.
네네.
근데 지금 이제 송곳니를 계속 이렇게 혼자 따로 놀게 했던 이유가 이렇게 돌려볼까?
네. 자, 오늘은 송곳니 치료를 하실 것 같아요.
이제는 제 위치로 좀 내려놓을게요. 지금 얘가 조금 올라가 있잖아요.
네네. 아, 송곳니가 올라가 있어요.
여기 옆에 치아랑
지금 송곳니 올라가 있어요. 네네.
같은 높이가 되도록 할 수 있게끔 그거를 이제 오늘 좀 진행을 할게요.
네. 아, 그렇군요.
왼쪽도 마찬가지고요.
오, 송곳니가 올라가 있습니다.
저 높이가 높죠.
네. 오, 진짜 올라가 있네요. 네.
내려가게. 그래서 오늘부터 옆에 치아랑 높이가 동일하게 될 수 있도록 오늘부터 이제 그런 치료를 좀 들어갈 거고요.
이제 내려가는 장치를 해야 되는 거군요. 아, 네. 자, 여러분들 보셨죠? 이 사랑의 송곳니가 앞니들에 비해서 올라가 있습니다.
불편해요?
그렇죠? 예.
조금 달라요.
그래서 이제 이 송곳니가 내려오게끔 하는 장치를 해야 된다고 합니다.
들어가게 넣어주면은 치아가 조금 달라.
이걸 또 가지런하게 맞춰야 되니까요.
그래서 뭐 넣을 때 약간은 불편할 수 있어요.
그렇죠?
형태가 좀 달라서.
오, 오늘은 그 작업을 합니다. 자, 오늘은 또 윈니의 새로운 장치를 할 겁니다.
새로운 장치 아니고 그냥 철사 만든
아, 철사를 다르게 하는 겁니까?
네, 다른 형태의 와이어.
예, 그렇군요. 다른 형태의 철사로.
네.
그러니까 옛날보다 철사 모양이 다르죠? 야,
모양이 달라요.
<laughs> 이렇게 생긴 거 넣을게.
예, 모양이 달라졌어요. 모양이 달라요. 철사 모양 달라요.
좀 달라요.
예. 사랑아, 저 철사는 이제 윈니용이에요. 윈니용. 새롭게 또 윈니에 맞게끔 아주 모양을 또 만드셨어요. 철사 모양이 달라졌어요, 예전보다. 아, 이제 일단 위에 있는 철사를 빼고 새로운 철사를 낄 거예요. 네, 오늘은 달라진 철사 모양을 낄 겁니다, 여러분. 네, 그전에는 그냥 일자 모양의 그냥 철사였거든요. 빠졌다. 자, 뺐습니다. 지역으로 뺐어요. 서세가 잘 맞게끔 지금 또 계속해서 만들고 계세요. 네, 꼼꼼하게. 아, 이제 자, 새로운 와이어 철사가 만들어졌습니다. 네, 이걸 이렇게 딱 낍니다. 다시 껴요. 아, 지금 보면 이렇게 니은자가 됐죠. 이 공간이, 새로운 공간, 철사 공간이 만들어졌습니다, 여러분. 자, 요 부분이, 네, 송곳니가 올라가 있죠. 네, 이제 그걸 내려야 된다고 합니다, 선생님께서.
이 한번 다시 물어볼까?
자, 이를 이렇게 지금 하고 있잖아요. 왜냐하면 이 계속 닿나 봐요. 그래서 여기 있는 장치가 계속 떨어지는 이유가 윗니가 닿아서 떨어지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지금 체크해서 아래 장치가 이제 안 떨어지게끔 네, 이제 장치를 붙여주실 것 같아요. 그래서 꼼꼼하게 또 보고 계시는 것 같아요, 선생님께서. 새로운 링도 달고요. 네. 네. 고무줄 보이죠? 링? 링? 네, 요 링을 또 달아야 됩니다. 네. 자, 이거 당겨주는 역할을 하는 거예요, 뒤에서. 잘랐습니다. 네, 이렇게 설치가 됐어요. 저 고무줄이 이렇게 계속 당기는 거예요. 그래서 이렇게 자리를 잡아갈 수 있게끔 도와주는 역할을 해준다고 해요. 자, 이번엔 반대편에 링을 끼웁니다. 고무링. 네, 이제 뒤에다가 꽂아줄 거예요. 네, 이렇게 링을 또 새롭게 꼈습니다. 자, 커트. 아, 이렇게 잘라냈습니다. 네, 여기도 이렇게 이제 고무링이 이제, 오, 달라졌어요. 네. 보셨죠? 네. 송곳니가 좀 올라가 있어요. 그걸 이제 내리는 작업을 한다고 합니다. 아, 고무링도 더 이렇게 바짝 당겨서 지금 달았고요. 아, 신기해요. 볼 때마다 신기해요. 어떻게 치아가 이렇게 움직이죠? 움직여서 그러면 이가 아주 가지런하게 이쁜 치아가 완성이 되는 겁니다. 자, 이제 아랫니에 또 장치를 붙여야 되거든요. 네, 그래서 선생님께서 작업을 하고 계십니다. 오늘도 사랑이가 열심히 네, 치료를 받고 있습니다. 오늘 15번째 이야기입니다. 네, 네, 역시 떨어진 곳에 다시 장치를 붙일 겁니다. 네, 이렇게 또 약 발랐죠? 자, 이렇게 또 새로운 장치를 붙였습니다. 네. 자, 이제 아랫니에 떨어진 장치도 붙이고 이제 아랫니에도 철사만 끼면은 될 것 같아요. 자, 아랫니도 잘 껴주면 네, 됩니다.
전보다 좀 더 두꺼운 철사 들어가서 약간 힘이 더 느껴질 거예요.
아, 지난번보다 좀 두꺼운 철사가 들어간대요.
<laughs>
아랫니도 좀 고무줄을 또 새로 끼고 있네요. 어? 고무줄을 전체적으로 끼시는 것 같아요, 이번에는. 네. 오.
조금 조이는 느낌을 들고.
자, 이렇게 고무줄을 끼고 계십니다. 여러분, 오늘은요, 이 아랫니에 고무줄을 지금 다 꼈습니다. 감사합니다, 선생님. 아, 사랑아. 아랫니에도 지금 보니까 고무링을 다 꼈어. 지금 어때, 좀?
아, 오늘 아무것도 못 먹을 것 같아서 걱정돼.
못 먹을 것 같아? 아파, 지금?
응.
한번 이 한번 보여주세요.
아, 아파.
이. 자, 아랫니에 지금 고무링을 다 꼈습니다, 여러분. 아유, 고생했어, 고생했어. 네.
자, 오늘 제가 이렇게 또 치과에서 새로운 걸 했어요.
새로운 거 했죠?
네.
위아래 다 했어요.
그럼 저는 이제 또 한 달 있다가 치과에 오도록 하겠습니다.
알겠습니다. 고생했습니다.
그럼 사랑이 다음 시간에 만나요. 안녕.